6번 문제입니다. 6번 문제는 모르면 싸대기 마렵죠. 자, 이거는 반드시 풀어야 되는 거고, 근데 지금 분수랑 소수 둘 다 동시에 등장을 했습니다. 그럼 바로 되는 친구들은 뭐 30을 곱하거나 그래도 되지만 우리는 그렇게 똑똑하지 않으니까 먼저 소수부터 없애거나 분수부터 없애야 되는데, 가장 먼저 좋은 방법은 분수부터 없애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분수부터 없애고 그 다음 소수 없애자가 맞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분수부터 없애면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된다? 3을 곱해야 되겠죠. 바로 적을게요. x-6 2 0.6x 더하기 얼마? 0.3 요렇게 되겠지. 자, 그런 다음에 소수도 없애야 되니까 이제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된다? 그렇지, 10, 10x 마이너스 60 다 곱해야 된다는 거 절대 잊지 마. 6x 더하기 얼마? 3. 그러면 우린 x를 넘겨야 되는 거니까 6x를 왼쪽으로 넘기면 여기 몇 x? 4x 넘기니까 63. 그래서 x를 처리하니까 4분의 63이고 얘는 15. 얼마 얼마겠지. 근데 그럼 정답을 뭐냐라고 했는데 문제 끝까지 읽으시고 결국 x의 값을 구하는 건데 그 중에서 무슨 수? 가장 작은 정수. 그럼 15. 얼마 얼마보다 큰 가장 작은 정수는 얼마입니까? 16이겠죠. 이렇게 마무리합시다.